최근 경기도 의회에서 동성애를 조장하는 내용의 조례안이 통과돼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이에 도내 교계와 시민단체가 모여 조례안의 개정을 요구하는 집회를 열었는데요.
몇몇 지역을 중심으로 성평등 관련 조례안이 추진되고 있어 우려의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자세한 소식 하나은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달 경기도 의회에서 통과된 성평등 기본조례. 이미 공포가 돼 경기도 관내 공공기관에서 시행되고 있습니다. 교계는 해당 조례가 개정돼야 한다며 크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조례안에서 명명한 성평등이 남녀 간 평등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사회적으로 학습한 성, 즉 자신이 선택한 성의 평등을 의미한다는 비판이 제기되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이것을 반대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 말씀에 도전하고 하나님께 도전하기 때문에 성평등을 반대하는 거예요. 우리는 양성평등을 주장하는 것입니다. 이 일을 관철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날 경기도 연합기도회에 모인 성도들은 동성애를 옹호하는 성평등 조례 반대와 조속한 재개정을 위해 잘못된 성평등을 주장하는 도의회의 변화를 위해 한마음으로 기도했습니다. 이어 나쁜 성평등 조례 반대한다라고 구호를 제창하며 도의회는 즉시 재개정하라고 요구했습니다. 더운 날씨에도 이곳에 모인 만여 명의 참가자들은 경기도가 막지 못하면 동성애를 조장하는 성평등 조례안이 전국적으로 퍼져나갈 것이라며 교회가 순교의 각오로 막아야 한다고 입을 모았습니다.
아니, 저희는 이제 성경적인 가치관을 가지고 지금 이렇게 돼서는 안 된다고 생각해서 저희가 오늘 집회에 참석하게 됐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기독교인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도 이러한 의지, 이러한 생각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이번 조례 시행이 우려되는 이유는 경기도가 전국 광역시 가운데 가장 큰 행정구역인 만큼 다른 지자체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주최 측은 도민의 1% 이상이 서명하면 조례 개정과 폐지가 가능하다며 연합기도회를 시작으로 본격적인 서명운동을 진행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GOODTV NEWS 하나은입니다.